음대생이 연수익 7억 사업가가 될 수 있었던 방법. 1. 전공이 전부가 아니다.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도전하여 생각의 폭을 넓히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더 나아가 타인의 길을 좇기보다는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야 한다. 2. 나의 개성을 콘텐츠화하라. 내가 무엇을 잘하고 특화되어 있는지, 그것을 어떻게 브랜딩할지 미리 생각하지 않으면 변화하는 현실에서 적응하기 힘들다. 기존의 콘텐츠에 녹아들기보다는 자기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들로 콘텐츠를 만들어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3. 다양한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라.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경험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고 자신의 진로에 대해 새로운 시각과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며 나의 분야와 내가 몰랐던 다른 분야를 접목시킬 수 있다. 4. 질문하고 메모하라. 모든 일에 호기심을 가지는 것은 왜? 라는 질문을 던짐으로써 시작한다. 그것이 발전의 밑거름이고 메모를 하는 습관은 그 밑거름을 이용해 성장할 수 있는 씨앗이 된다.